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은 세계 최초 유리기판 독점 기술, 삼성과 에스케이가 몰빵한 이 기업 무섭게 올라갈 겁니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준비해봤습니다. 최근 들어서 삼성과 에스케이가 유리기판에 유독 목숨을 걸고 투자를 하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왜 이런 상황이 나왔는지, 유리기판은 도대체 왜 필요한 것인지 어, 여러분들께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면서 그들 중에서 가장 주목되는 기수 기업은 어떤 기업이 있는지까지 어, 총 준비해 봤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어떤 기업이 가장 큰 수혜를 볼지 반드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항상 감사한 분들에 대한 설명, 어, 선물까지 좀 드리고 있는데요. 어, 시장에 최근 눌림목이 나온 뒤 저는 이제 곧 유리기판 액침냉각 같은 반도체 핵심 기업들이 저점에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빠르면 삼월, 어, 늦어도 한 사월쯤 증시가 한 번쯤 하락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눌림목 자리에서 좋은 종목들 잡아봐야겠죠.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까지 한눈에 보기 좋게 만들어 놓은 자료집을 여러분들께 영상 마지막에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까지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의 부제는 엔비디아 발열 잡기입니다. 어, 최근 들어서 엔비디아의 발열 문제가 굉장히 크다라는 소식들은 많이 들어보신 바 있으실 겁니다. 세계 인공지능 반도체의 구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는 미국의 엔비디아의 신제품이죠. 어, 블랙웰인데요. 블랙웰이 발열 등 기술 결함으로 주문이 취소되거나 연기되고 있다는 소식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뭐 정확한 이야기야 업계 관계자들이 알고 있겠죠. 그죠? 알려진 소식들이 명확하게 공식 발표되진 않았지만 근본적인 설계에 문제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쉽게 해소가 될 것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어, 반도체 등에 납품하는 회사와, 아니, 회사와 엔비디아 반도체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려던 기업들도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면서 우리나라 국내 삼성전자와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최근 생각보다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우선 일 분기까지는 매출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문제가 발생한다면 굳이 문제가 발생한다면 이 분기쯤에 매출이 꽤나 감소하는 분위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이 듭니다. 이해되셨죠? 어, 그래서 굉장히 크게 논란이 되고 있어요. 실제 이제, 어, 실제 블랙웰의 출하량이 크게 감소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불안감을 더했습니다. 왜 모건스탠리 올해 엔비디아 블랙웰 출하 최대 사십삼 퍼센트 감소. 가장 큰 고객 중 하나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자본 지출 규모를 줄이고 에이아이 알고리즘 효율성 개선에 나설 것으로 전망된 점이 많이 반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 왜 그런 거냐면 이거 근본적인 이야기를 또 뜯어봐야겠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최근에 에이아이 투자, 어, 특히나 오픈에이아이하고 협업을 좀 줄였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어, 최근에 반독점 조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일부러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오픈에이아이는요, 친해지고 싶어도 친해진, 친해지는 모습을 표면적으로 보여줄 수 없거든요. 반독점 조사 때문에 인수, 어, 사실상 이거 인수합병 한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인수한 게 취소될 수도 있어서 어, 그런 부분을 피하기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오픈에이아이하고 좀 떨어지는 모습이죠. 그 대신에 어, 누가 붙었냐라고 하면 오픈에이아이하고 누가 붙었냐면 바로 예, 최근에 소프트뱅크가 어, 나서기 시작했죠. 소프트뱅크가 같이 투자금을 들여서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큰 문제는 해소가 되는 분위기이긴 합니다. 이해하고 계세요. 어, 요거 문제가 크게 이어지진 않겠다는 설명 좀 드려요. 아시겠죠? 자세한 설명. 네, 어, 중요한 건 이런 문제, 발열에 대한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소가 되지 않으면 가장 큰 문제는 발열을 문제를 잡지 못하면 자체 설계 에이아이 반도체가 활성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엔비디아 거 너무 좋아서 따라갈 수 없을 만큼 너무 독보적인 기술이라서 엔비디아 걸 썼는데 엔비디아의 발열 문제가 있어? 전기도 많이 먹어? 성능이 잘 나오는 건 좋겠는데 어, 이 정도 성능이면 우리가 자체 개발해도 한번 비벼볼 만한데? 라는 생각이 들자 다양한 빅테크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최근에 그래서 브로드컴이라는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를 같이 만들어주는 회사가 주가가 굉장히 크게 상승했죠. 매출도 대폭 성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슬슬 힘을 잃고 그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가 떠오르기 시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을 블랙웰이 가만히 두고 볼 수 없겠죠. 엔비디아가 두고 볼 수 없겠죠. 드디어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어떤 대응을 하고 있는지를 자세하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응입니다.
엔비디아는 이천십육 년 출시 예정이던 루빈을 육 개월 앞당겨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 내놓을 계획을, 어, 세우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죠. 루빈은 호퍼나 블랙웰과 달리 설계부터 다시 쌓아올린 최첨단 에이아이 가속기입니다. 이 루빈이라는 게 블랙웰의 다음 버전이에요. 어, 이미 공개를 했어요. 어느 정도 성능인지. 아, 근데 밑에 보시는 바와 같이 블랙웰이 근본적인 설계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었죠. 기억나시죠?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근본적으로 다시 설계를 했기 때문에 해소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게 바로 이 루빈이라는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이 루빈이라는 반도체를 조금 더 앞당겨서 생산하고자 노력하고 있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블랙웰이 설, 설계 오류란, 오류를 시작으로 발열 논란 등이 이, 여, 여, 발열, 발열 논란 등 여러 부침을 겪으면서 경쟁사들이 추격을 허용했다고 보는 시각도 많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그죠? 에이엠디라든가 뭐 지금 현재 엠아이 시리즈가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면서 엔비디아의 마음을 급하게 한 것이라고 이야기했다. 특히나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도 서서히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이런 논란들이 더욱더 가속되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다음 버전을 내놓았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예, 기억하세요. 루빈 버전을 앞당겨서 출시할 예정이다. 이제 곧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번 연도 이제 곧 육 개월 이내입니다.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당장 칩을 제조하기 위한 공정 외에도 이 루빈을 생산할 때 실리콘 포토닉스 등 상용화를 앞둔 차세대 기술에 대한 논의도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된다. 실리콘 포토닉스는 뭔지 모르시죠? 일단 대기하세요. 실리콘 포토닉스는 기본 반도체 신호 전달 방식을 전기에서 전자빛으로 구현한 기술이다. 이게 한 번에 이해가 안 되죠. 이게 뭔 소린지. 실리콘 포토닉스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냐면 이렇게 반도체 내부 칩 안에서는 구리로 된, 어, 지금 이제 반도체 칩이겠죠. 전기 신호를 통해서, 어, 이 동작을 하는. 근데 이 신호가 바깥으로 나올 때, 칩 바깥으로 나갈 때, 바깥으로 나갈 때 무엇으로 변환돼서 나가는 거예요? 빛의 신호로 변환돼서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이게 근데 되게 생소한 기술은 아닌 게요. 여러분들 보통 인터넷, 어, 연결망 같은 경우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데이터를 빛으로 바꿔서 전송하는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소리인지 이해되셨죠? 그죠? 어, 이런 실리콘 포토닉스가 많이 사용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티에스엠씨는 올 하반기에 엔비디아가 출시 예정인 지비 삼백 칩과 차세대 제품인 루빗 플랫폼에 관련된 기술을 채택할 것인 것, 어, 채택할 계획인 것으로 나타났다. 그죠? 여기서 중요한 건 최근에 이제 공개한, 어, 블랙웰에는 탑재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루빈, 이제 바로 뒤에 공개되는 루빈에는 아마 탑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조심스럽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와 동시에 엔비디아가 이런 반도체 칩 업그레이드를 하는 부분, 그리고 신기술을 접, 그, 적용하는 부분들도 노력하고 있지만, 어, 액침 냉각에 대한 부분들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액침 냉각 협력사 물색. 원래 기존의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생겼잖아요. 요렇게 생겨서 이제 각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개 이렇게 이제 상자 안에, 박스 안에 여러 개의 반도체 칩을 넣어 놓습니다. 여러 개의 반도체 칩을 넣어 놓고 요것을 공냉식이라고 해서 에어, 간단하게 말해서 에어컨 바람을 쬐주는 거예요. 에어컨 바람을 통해서 바람을 통해서 열을 식혀주는, 어, 요런 작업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제는 여기에 에어컨 바람이 아니라 애초에 이런 반도체 칩들이 특수 용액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비교적, 어, 지금의 특수 용액에 들어가면은 사실상 이제 뭐 전도성이 없는 물질이겠죠. 어, 냉각을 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고, 어, 전기 사용량이 팔십, 이론적으로는 팔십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기 때문에, 어, 중장기적으로는 액침 냉각이 맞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액침 냉각에도 열심히, 어, 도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최근에 국내 증시에서도 이 액침 냉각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올라갔죠. 액침 냉각은 지피유를 특수 냉각액에 직접 담가 열을, 어, 효과적으로 제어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게 중동 같은 이 공냉식이 불가능한, 어, 사막 같은 온도가 뜨거운 지역에서는 이 액침 냉각이 떠오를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까지 한 차례 드린 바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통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들 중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만한 기술은 무엇일까? 저는 바로 실리콘 포토닉스라고 봅니다. 어, 오늘 유리기판 얘기한다고 그랬는데 왜 뜬금없이 실리콘 포토닉스인가요? 잘 보세요. 자, 근데 실리콘 포토닉스가요, 상용화가 멀지 않았습니다. 재밌는 게 티에스엠씨라고 엔비디아의 반도체를 만들어주는 회사가 이제 곧 에이아이 칩 발열을 잡는 실리콘 포토닉스 생산 라인을 유월 달에 완공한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제 삼 개월 안쪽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유월 달 안쪽으로 완공한다는 얘기는 뭐랑 연결돼요? 루빈이 몇 월에 지금 현재 생산된다고 했죠? 바로 삼 분기에.
삼 분기에 생산된다고 했죠. 유월달 완공인 거면 이 분기 안에 완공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월달 안에 실리콘 포토닉스 생산 라인을, 어, 해놓고 지금 현재 삼 분기에 딱 적용해서 루빈에 탑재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예상이 딱 되죠. 자연스럽게. 그죠? 그래서 이 실리콘 포토닉스 기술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의 첫 고객으로 확보한 티에스엠씨는 첨단 패키지 역량을 확보에 집중하며 시장의 주도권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그래서 매출 요즘 가장 잘 나고 있죠. 자, 그럼 도대체 실리콘 포토닉스를 적용하면 뭐가, 왜, 왜 자꾸 이걸 그 열을 노력이라고 하느냐. 잘 보시면 애초에 이제 루빈이라는 설계 자체도 긍정적이지만 실리콘 포토닉스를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전송을 하는 걸요, 뭐로 하는 거예요? 빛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원래는 구리 라인을 통해서 했어요. 결국 구리 선을 통해서 각, 어, 지금 현재 연결했는데 요게, 어, 빛에, 어, 빛을 통해서 전달하기 때문에 전기 신호가 아닌 빛으로 보내는 거죠. 이거 장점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에 지피유가 하나 있나요? 아니죠. 여러 개 있습니다. 수십 개, 수백 개의 반도체가 하나의 상자 안에 꽂혀 있어요. 그죠? 그건데 그런 반도체들도 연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반도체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고 E가 있으면 여러 가지 반도체들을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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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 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 백이라는 힘을 쓸 수 있도록 다 연결해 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까? 그죠? 근데 이 연결하는 것도 뭐로 만들까요? 기존에 구리로 만듭니다. 구리로 만들게 되면 어떤, 어떻게 되냐? 이게 연결하면요, 자연스럽게 데이터가 이동할 때, 이 신호가 이동할 때 발열이 생기게 돼요. 열, 열이 생기게 됩니다. 열이 생긴다라는 이야기는 앞서 말씀드렸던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에 가장 타격이 있는 문제죠. 그래서 이런 연결, 이 연결고리를 바로 빛의 연결로 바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떤 효과가 나오게 됩니까? 열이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죠. 그래서 근본적으로 설계 자체도 개선되면서, 루빈으로 개선되면서 열이 잡힐 것이고, 실리콘 포토닉스가 적용이 되면 자연스럽게 열이 잡히는 현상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아, 근데 이거, 이거 그럼 실리콘 포토닉스 관련된 주식을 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집중할 거는요, 한국의 기술력이 있는 유리기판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
실리콘 포토닉스 기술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저전력, 전력 효율과 제조 원가 개선을 생각해야 되는데, 이걸 생각하려면 새로운 패키징 소재로 글라스 기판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실리콘 포토닉스가 진짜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실리콘 기판보다 그 유리 기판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냥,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뭐 업계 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한 설명을 좀 해드리면 어떤 느낌이라고 받아들이시면 되냐면, 여러분들 빛을 통해서 빛을 통해서 정보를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그죠? 이해되셔요? 그죠? 이 빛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하면 기존에 사용하는 방식보다 열이 덜 발생하더라. 그죠? 근데 이게 지금은 반도체 외부에서, 반도체 외부로 전송할 때 사용되겠죠. 그죠? 근데 발열을 잡으려면 이 내부도, 내부도 광, 이 빛을 통해서 그 신호를 전달하면 되지 않겠어요? 안 그래요? 최대한 가능하다면? 그죠? 그렇게 하는 게 더 좋겠죠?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어, 열이 나오지 않으니까요. 그죠? 언젠간 내부도 바꿔주는 게 훨씬 더 에이아이 반도체를 어, 지금 현재 만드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도입될 가능성이 높은 게 유리기판입니다. 유리기판이라는 게 뭡니까? 말 그대로 유리죠. 유리라는 것은 빛차, 빛하고 한 같이 다니기에 이, 이만한 짝꿍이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표면이 매끄럽기 때문에 빛을 쐈을 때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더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실리콘 포토닉스, 빛을 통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부분들을 진행할 때 유리기판이 굉장히 유리하다는 겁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자세한 내용은 어, 지금 현재 우리 광민정 현대차증권 연구원님께서 이천이십사 년도 작년에 베스트 리포트로 수상을 이미 받았어요. 어느 정도 입증된 내용이라는 거죠. 이미 입증이 된 리포트가 있으니까 직접 검색을 똑같이 해보시면 나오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아무튼 중요한 건 실리콘 포토닉스가 도입 직전인데 이걸 위해서는 유리기판이 필수더라. 그래서 유리기판이 생각보다 상용화가 빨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 결국 엔비디아의 발열 때문에요. 자, 그럼 무슨 주식을 사야 될까? 가장 빨리 이 생산, 이 티에스엠씨하고 엔비디아가 생산 준비 중인 루빈에 탑재시키는 유리기판 누가 생산할 수 있을까? 가장 가까이 있는 기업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에스케이씨입니다.
어, 정확히는 에스케이 앱솔릭스라는 기업이죠. 이 에스케이씨의 자회사인데요. 미국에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상장시킨 된 기업은 아니니까 에스케이씨를 찍, 찍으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씨가 상용화가 가장 빠르죠. 그죠? 그래서 이 에스케이씨라는 종목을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우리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 공략하실 때 도움이 되겠다라고 설명드려요. 최근에 막 많이 올라간 종목을 보면 삼성향으로, 어, 필옵틱스라든가 이런 기업들, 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건 뭐 반도체 장비 주문 가능성이 올라가는 건데요. 어, 물론 그것도 좋습니다만은 삼성의 반도체, 어, 유리기판 생산은 이 년 뒤일 겁니다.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뒤라고 예상되고 있는데요. 목표를 이미 그렇게 잡았으니까. 에스케이씨는 이번 연도입니다. 상용화를 잡기까지 어느 정도 우여곡절이 있겠지만 분명한 건 가장 빠르다라는 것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초기에 가장 주목받으면서 주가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으니 관심도 반드시 넣어두시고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설명드려요. 이번에 증시가 과도하게 빠질 때는 저는 사줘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꼭 관심 두시고, 어, 지금 현재 십일만 원짜리 이하로 내려왔을 때 관심 계속 두시고 좋은 매집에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어, 나는 여기까지도 좋은데 더 많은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자료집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라는, 아, 자료집이고요. 어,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백 퍼센트 무료고요. 어, 무료 급등 추천주, 어, 무료 자료집, 어, 무료 시황, 무료, 어, 지금 현재, 어, 장 끝나고 급등 종목, 시장에 대한 정보들 쭉쭉 나열해서 정리해드리는 자료 무료 어플리케이션이거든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색창에 이재진 검색하시고 설치 버튼 누르시면 무료, 어, 다운로드 가능하고요. 들어오시면은 상한가 랠리 무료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급등 추천주 들어가시면 공지글 세 번째, 네 번째 자료집이 있으니까 꼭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천주도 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어, 장전 시황에는 장시작 전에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주요 지표들, 어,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와 관심 종목들 드리고 있고요. 급등 포착 자료에서는 장이 끝나고 어떤 종목이 가장 강하게 급등했는지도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마시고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 보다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또 찾아뵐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수고하셨습니다.